닥터초이스 라이프 세이빙 잉글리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 박사 생살영화입니다. 최영 박사 생명을 살리는 영화 닥터초이스 라이프 세이빙 잉글리쉬입니다. 라이프 세이빙 잉글리쉬 네. 그래서, l, s, e. l, s, e라고 여기 써있죠. 그게 그 뜻입니다. 오늘은 bring입니다. bring, 가져오다, 데려오다. 첫 번째 말씀 먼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Let's listen to the first passage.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ored up in his heart. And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Luke 6:45. 그시라는 단어 네 자주 반복되고 있군요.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evil 이 단어도 계속 반복돼서 들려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Luke 이렇게네요. 했 Luke 6:45 이런 것 같아요. Luke 누가복음입니다. 한번 다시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ored up in his heart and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luke 6:45 누가복음 6장 45절 조금 긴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도 조금 길죠. 그러다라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본문 보면서 확인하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ored up in his heart, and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Luke 6 45 그 대신에 evil를 넣어서 또 반복되고 있군요. evil Ever man, evil things, out of the evil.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아하. 자기 마음 속에 넘, 있는 넘치는 것. overflow는 확 넘쳐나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명사로 쓰였습니다. 마음 속에 넘치는 것. 에서부터, 이아 u t of도 또 이렇게 세 번씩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아 u t of는 모두, 이때 out of는, 뭐 굳이 말하면, 지원, 출처, 이런 뜻이겠네요. 뭐뭐로부터. out of 뜻이 좀 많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뭐뭐로부터 이런 뜻이죠. 자기 마음 속에 넘치는 넘침으로부터 그러니까 자기 마음 속에 넘치는 것이 his mouth speaks 자기 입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한다 이것은요 가슴 속에 마음 속에 품어서 넘치는 것을 말한다의 말씀입니다. 누가 이런 말을 했습니까? 기록은 누가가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에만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첨수부터세이 보겠습니다. Good man. 선한 사람은, s t o r t up in his heart. 자기 마음 속에 쌓여진 선. 네, the good. 그, 명사로 쓰였네요. 지상명사. 뭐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자기 마음 속에 쌓, store up. 그러면 능동될 때, 동사로 쓰이면, 무엇을 쌓았다. 장과의 무엇을 쌓았다. 에스토업입니다. 근데 이과검사로 쓰여서 시사처럼 그것을 수식하고 있네요. 자기 마음속에 쌓여진 선한 것으로부터 선한 것을 낸다, 가져온다. 다음에는요, 그 대신에 이벌 주문하면 됩니다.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자기 마음속에 쌓여진 악한 것에서 악한 것들을 낸다, 가져온다. 이유인 즉슨 자기 마음 속에 흘러 넘치는 넘치는 것으로부터 입이 말하는 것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가 기록할 때 마치 저는 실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한편에 실 읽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가하는 의사면서 또 다른 사복음소의 저자들은 세명은 전부 다 유대인이에요. 마태, 마가, 요한 유대인이 아닙니까? 누가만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입니다. 우리는 이 누가라는 이름 속에서 이것이 히브리어가 아니라 헬라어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가는 이방인이구나. 누가는 의사였구나. 누가는 높은 수준의 헬라어를 구사했다 그러는데 저희가 어떻게 높은 수준의 헬라어가 뭔지, 낮은 수준의 헬라어가 뭔지 알겠어요. 하지만 결과물인 영어를 보니까 한편의 시 같은 거예요. 읽어본, 읽을수록 가지고 읽는 맛이 난다 이거예요. 이런 말씀을 외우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주 쉬운 단어지만 깊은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누가 보고만 읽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말해 보겠습니다. 네, 찬찬히 저와 함께 새기면서 오늘 이 시간 한번 저와 함께 말해 보겠습니다. The good man, 우리의 첫째 운명은 bring이라는 동사죠. 죄송합니다. 말안 되면서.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ored up in his heart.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잘하셨습니다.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ored up in his heart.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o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두 번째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Dr. 닥터 Choice Life s a v 오늘은 절시4 0일 성경영어 1권 3과 70페이지일 겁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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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a k 는우는데 bring 동사 살펴보고 있습니다 bring 가져오다 데려오다 두 번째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f o r we b r o u g h t nothing i n t o the world and we can take n o t h i n g out of i t 우리는 t 리는우리 세븐, first Timothy six seven. 디모데 전서 육장 칠절. 이게 들려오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그다음에 for로 시작하네요. 확인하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First Timothy 6:7. 디모데 전서 육장 칠절. For we brought bring c a g o brought bring brought brought 이렇게 변화되는 거죠. 한번 다시 이제 확인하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First Timothy six seven. 디모데서 육장 칠절. 디모데가 어디 있을 때? 디모데가 지금의 터키 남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 그 에베소 교회는 맨 처음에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때 1년 반 동안 목회를 한 그곳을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넘겨준 거예요. 어디서 이 편지를 쓰고 있냐면, 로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 편지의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거다 이거예요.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우리가 세상 영화에서 전지사 연습할 때, into, out of. 연습하잖아요? into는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갈 때 into. out of는요, 안에서 밖으로 나갈 때 out of. 그런데, 또 강조 말씀드리지만, into와 out of를 연습할 때이 영어 예문보다 더 좋은 예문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러세요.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이 세상으로 들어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게 없어요. bring nothing입니다. 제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우리가 이제 죽어서 이 세상 밖을 떠날 때, out of it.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나갈 적에, 아무것도 또 역시 가지고 갈수 없습니다. 부동산 못 가져갑니다. 사랑하는 아내도 헤어져야 돼요. 그런데 이유인 즉슨 우리가 이 세상에 들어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떠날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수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은, 왜냐게 되면, 우리가 이 for로 느닷없이 시작하지만, 진짜 for로 앞에 아무것도 없이 시작할 수는 없잖아요. 예를 들면, and 하고 이렇게 시작됐다고 그러십시다. 그러면, and라는 말은 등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앞에 무슨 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for도 마찬가지입니다. 등이 접속사예요. 번번이 강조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대문자로 써있지만, 이 앞에 무슨 말이 있기 때문에 for를 쓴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godliness with contentment is great gain. 사도 바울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c o n t e n t m e n t 는 만족, godliness는 경건입니다. 요거 여기 한번 잠깐, 네. god. 여기 형용사형은 godly. 여기 형용사에다 godliness. 요거 경건을 영어로 말할 때, godlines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holiness 거룩, God. godliness 경건. 사도 바울은 만족한 상태에서의 경건한 마음을 갖는 것, 즉 경건이 커다란 이득이 된답니다. 부동산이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니고, 명예가 이득이 되는 것도 아니고, 높은 지위가 이득이 되는 것 전혀 아니고. 경건이 이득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유인 즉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갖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나갈 수 없잖니. 그렇기 때문에 이 경건만이 이득이 되는 거다. 큰 이득이 되는 거다. 다음 말씀, 이렇게 한번더 보겠습니다. 불행동사, 물론 뭐 많지만, 네. 대표적인 거, 두 말씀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Observe the month of Abib and celebrate the Passover of the Lord your God. Because in the month of Abib, he brought you out of Egypt by night. Deuteronomy 16.1. 이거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16장 1절에. 명령문이군요. Observe. 지켜라. 월. 이렇게 되겠네요. 아빕 월. 정월입니다. 1월달이에요. 1월달. 히브리력, 유대력으로 1월달이죠. 정월달을 지켜라. 그리고 너의 하나님 여하의 6월절을 기념하여라. 명령문이죠. Celebrate. Passover. 6월절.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할때 6월이 아닙니다. 건너뛰는 거예요. 넘어가는 겁니다. 출입 하기 전날. 죽음이 건너뛰어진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양의 피를 대문에 발랐는데, 그 문설주의 양의 피를 바른 집마다 죽음이 건너뛰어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왜냐하면, 아비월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밤에 인도해 내셨다 out of Egypt 아까도 한번 out of를 살펴봤지만 여기서는요 그렇죠 안에서 바깥으로인데 네. NIV 영어성경에는 out of가 약 600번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조금 과장돼서 말씀드리면 300번이 out of Egypt입니다 애굽에서 바깥으로 out of Egypt 애굽에서 바깥으로 두 번째 말씀입니다. Instead, one of the soldiers pierced Jesus' side with a spear, bringing a sudden flow of blood and water. John 19.34. 요한복음 19장 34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시고, 군인들이 예수님이 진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확인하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 중한 명이 Jesus' side, 예수님의 옆구리입니다. 뭘로? 창으로. pierced 찔렀더니 bringing a sudden flow of blood and water 피와 물이 갑자기 쏟아져 나오더라 의역한 거죠. 요거 flow는 흐름, 유출, 분출 이런 명사겠죠. 명사로 쓰인 거니까 sudden flow bringing입니다. 가져나오는 거예요. 이제하면서 두 번째 말씀을 한번 말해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가지고 온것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First Timothy 6, 7입니다. 이제 최 박사 스피킹 팁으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져오다. 사람일 땐 이쪽으로 데려오다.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irred up in his heart. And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ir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한번 다시, 한번 다시. The good man brings good things out of the good stirred up in his heart. The evil man brings evil things out of the evil stirred up in his heart. For out of the overflow of his heart, his mouth speaks. 조금 길지만 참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말씀 bring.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into와 out of의 호 e 생각하시면서 다음 말을 착착 생각하시면 잘될수 있습니다 For we brought nothing into the world and we can take nothing out of it 디모드전서 6장 7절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링동사잘 말하셨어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확인하셨겠지만 왜 영어성경을 읽어야 되는지 외워야 되는지 절감하셨을 겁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잊지 마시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목소리>